자, 이어서 다음 상담 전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어떤 종목 궁금하세요?
한국알콜이요.
네, 한국알콜 매수가랑 비중은요?
아, 15,500원에 한 25%에서 30%? 네.
네, 비중은 25에서 30%요?
정확한 30%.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이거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
뭐, 잘 안 움직이는 것 같아서.
아, 네네, 알겠습니다. 이거 좀 대응법 좀 한번 여쭤봐 드릴게요.
예, 예.
네, 전문가님 한국알콜 15,500원에 매수하셨고 비중 30%이신데 안 움직이신다고 하는데 좀 위에서 사신 게 아닐까요?
네, 위에 샀죠.
네.
<laughs> 위에 샀는데 뭐 이제 여기서 기다려야 되는 입장에 와 있는 상황에서 사신 것 같아요.
<laughs> 네.
뭐 근데 이거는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 있는 자리다 보니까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 코로나 때문에 올라온 거잖아요.
아.
그건 알고 사셨죠?
예.
네, 그래서 제가 늘 얘기 드리는 게 코로나로 가는 이슈가 항상 출발할 때가 있어요. 코로나 이슈가 돼서 급등이 나왔던 게 한국알콜이 이 자리잖아요. 2월 달이었죠.
예. 예.
손소독제로. 네, 그거 올라갔는데 제가 방금 얘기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올라갔으니까 여기 올라갔던 때 요 시기 때 여기 위에서 올라가는 걸 따라서 하지 않고 밑에서 기다리면은 결국 이 가격을 다시 온다라는 거예요. 맞잖아요. 그죠? 왔잖아요. 밑에 다시 오고 그럼 여기서 사보고 여기서도 역시 코로나가 시작했던 대로 다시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요렇게. 이해되세요?
예.
네. 왜냐하면 기대감으로 올라간 거잖아요. 근데 이제 실적으로 한번 위로 슈팅 주고 쭉 내려올 수도 있겠죠.
예. 예.
네, 한국알콜은 이런 거래가 나오던 회사가 아니에요. 그냥 차분하게 가던 회사인데 코로나라는 이벤트를 만나서 부각된 거고 시장에 관심을 받으니까 많은 투자자들이 여기에 투자를 하면서 활성화된 거예요.
음,
이해되세요?
예.
네, 그렇게 되면서 이 많은 수요가 온 거죠. 이 종목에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은 그 기대감이 코로나 치료제 쪽으로 가 있으니까 관심을 못 받고 있겠죠. 아닌가요?
음,
예, 그래서 흐지부지한 느낌이 들고 자꾸 밑으로 축축 처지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그래서 사신 가격은 다행히도 한번 올라올 수 있는 가격이니까 올라오면은 이 위쪽으로 가는 거 이제 기대하지 마세요.
음,
손소독제는 지금 우리한테 그냥 생활화돼 있어요. 맞잖아요. 그죠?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기대하지 말고 오히려 지금은 그런 회사를 찾아보세요. 우리 수술용 장갑 있죠? 예, 그런 장갑인데 의료용 장갑이나 이런 쪽을 좀 더 찾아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은 올라오면은 본전 매도하시고 제가 봤을 때 한 13,100원짜리에서까지 내려왔다가 지지 효과를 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음.
그러니까 여기까지 빠지더라도 흔들리지 마시고 이 자리 왔었을 때 아래로 떨어진다라면은 전화를 한 번 더 주세요. 아시겠죠? 네, 잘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다음 상담 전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네, 반갑습니다.
여보세요?
어떤 종목 궁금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어떤 종목 궁금하세요?
예, 하나머티리얼즈요.
네.
21,000원이요.
21,000원에 매수하셨고 비중은요?
예, 좀 잘 올라가들 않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가격대가 잘 올라가지가 않아서 한번 바로 여쭤봐 드릴게요. 네, 전문가님, 하나머티리얼즈 21,000원에 매수하셨고 비중이 30%라고 하셨는데 주가가 잘 올라가지 않는다고 고민을 말해주셨습니다.
네, 이거는 그냥 기다리세요. 빠르게 가는 종목이 아니니까. 그 회사 자체가 급등주가 아니에요. 네, 최근에 사셨나요? 5월 달에?
한 1년 전에,
1년 전이요. 1년 전에 그럼 매수가만 계속 왔다 갔다 했었네요. 그죠? 아닌가요?
예, 예.
네, 근데 이건 들고 계세요. 회사가 뭐 반도체 쪽이나 이쪽으로 해서 기대감을 가져갈 수 있어요. 그 실리콘 카바이드라고 해서 우리가 그 반도체 만드는데 소재가 들어가는 게 실리콘이 많이 들어가요. 근데 그게 이제는 우리가 4차 산업에 맞춰서 조금 전력 반도체라고 해서 효율적으로 고효율을 주는 반도체 소재가 좀 바뀔 거거든요. 하나머티리얼즈가 그쪽에 관련된 실리콘 카바이드, 말 그대로 반도체 소재, 실리콘하고 탄화 뭐 이렇게 섞여 있는 전문 용어긴 하지만 그게 앞으로 잘 기억해 놓으세요. SiC라는 그 단어가 뭐 경제방송이나 이런 데 많이 나올 거예요. 향후에 내년부터 해서. 예, 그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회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조금 길게 보세요. 짧게 보지 마시고. 이해되셨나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저는 이 회사 괜찮다, 긍정적으로 보여지니까 일단 1차 목표가를 23,500원 정도 잡으시고 들고 계세요.
예.
이해되시나요? 네, 보유 관점 드리고 그때 왔을 때 전화 한번 더 주시면은 그때 분명히 이 가격 온다라는 거는 그 소재가 이슈가 될 거니까 전화 한번 더 주셔가지고 또 한번 의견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예, 예, 예.
네, 잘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다음 상담 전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떤 종목 궁금하세요?
아, 제가 뉴트리 30,300원에 비중 또한 60% 정도 되거든요.
네, 네.
제가, 예, 제가 지금 주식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한 달 정도밖에 안 돼서 너무 고점에 사가지고 그것도 물타기를 한번 했는데 지금 30,300원인 거예요.
30,300원의 비중 60%요? 아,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점을 좀 여쭤봐 드릴까요?
네, 지금 여기 회사도 지금 뭐 실적도 괜찮고 해서 길게 가면은 괜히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쭉 가도 괜찮은 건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싶어가지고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쭉 가져가도 될지 한번 여쭤봐 드릴게요.
네.
네, 전문가님 뉴트리를 30,300원에 좀 위쪽에서 매수를 하셨고 비중이 60%이신데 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네. 네, 뭐 주식 한 지 얼마 안 되셨다 그러는데 전문 용어는 다 쓰고 계시고요.
네.
네, 그리고 <laughs> 추가 매수했는데 하나가 잘못됐어요.
<laughs>
지금 설명했는 게 다 좋은데 하나가 잘못된 거예요.
예, 고점에 사신 거 아시잖아요.
네.
그죠? 근데 추가 매수까지 하셨다 그랬잖아요.
네, 완전 고점에.
그죠?
네.
근데 고점에 샀는데 추가 매수까지 했다라고 했는데 고점에 추가 매수를 하신 거예요. 그게 잘못된 거예요. 이해되세요?
네. 네, 네.
예. 추가 매수는 내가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이 회사에 대한 가치를 투자했을 때 고점에 샀고 그러면 어디서 사야 돼? 우리가 고점이 있으면 중점이 있고 저점이 있겠죠. 그죠?
네, 네.
그러면은 중점에 사던가 저점에 사야 되는 게 추가 매수잖아요.
네.
이해되시죠? 근데 고점에서 고점에 사신 거예요.
네. 네.
고점에 두 번 사신 거예요. 그 비중이 확 커져 버렸잖아요. 내려오면 저점에 추가 매수하기에는 지금 내 비중이 너무 크잖아요.
네.
그죠?
네.
힘들겠죠. 그죠? 예, 사지기도 어려우니까 일단은 올라오면은 비중을 줄이세요. 한 30,300원짜리까지 올라올 수 있어요.
음.
뭐 회사는 괜찮긴 하지만 말 그대로 정말 높은 자리는 맞아요.
네네.
신고가 영역이니까. 30,300원에서 추가 매수했는 비중을 다시 줄이시고 그대로 위로 올라가면 신고가에서 신고가 부분보다도 한 32,300원짜리 있죠.
네네.
네, 이 자리 위쪽으로 올라갈 때마다 비중 줄이면서 수익 실현하시고 이거는 이제 위로 올라갔을 때 얘기인 거예요.
네.
네, 떨어질 경우에는 제가 가격을 두 개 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일단은 비중을 줄이셔야 돼요.
네.
비중을 여기서 바로 늘리지 말고 전화 주시면 더 좋겠는데 또 전화 연결이 안 될 수도 있는 거니까 22,600원.
네.
22,600원 꼭 기억하시고요. 아, 좀 더 아래 한 군데 더 있어요. 19,700원. 네, 이 회사는 요 가격을 잘 기억해 놓고 이 자리에서만 내가 좀 더 사볼까?
네네.
이런 대응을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해되셨나요?
아, 그러면 길게 쭉 가지고 가도 괜찮긴 한 건가요?
가도 상관은 없어요. 가도 상관없는데 지금 이 자리에 사는 게 아니라 위로 올라올 때 본전에 어떻게 하라고요? 비중 추가 매수했는 거 절반 이상을 매도하시고, 예, 그래야지 나중에 이 떨어졌을 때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네네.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꼭 그런 대응을 해 놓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대응하시길 바랍니다.